진진이 잡수였습니까? 스타트업 잡스의 잡수예요. 오늘의 주제는 노션 뽀개기입니다. 제가 노션을 쓴 지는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우리도 협업 툴을 어떤 거를 할까 고민이 많았어요. 이것저것 해봤어요. 그래서 초기에는 에버노트를 썼어요. 그러니까 정보를 노트로 정리하는 방식, 외주를 줄 때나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링크로 공유하는 방식, 팀원이 들어오고 프로젝트형으로 관리를 해나가다 보니까 트렐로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. 트렐로 같은 경우가 이렇게 프로젝트 관리하는 진행 상황을 사람들과 공유해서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었고, 근데 하다 보니까 노션이라는 게 있네? 근데 노션을 보니까 이거 두 개가 다 되는 거예요. 에버노트의 문서를 정리하는 기능, 트렐로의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기능, 거기에 캘린더까지 볼 수가 있네. 템플릿이 있네. 얘는. 에버노트는 템플릿이 있는데 좀 쓰기 편리하지는 않았거든요. 그때는 노션을 막 영상 찾아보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결제를 어떻게 하는 부분, 그리고 이제 저는 어떻게 쓰는지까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제가 초등학생도 이 영상 보면 노션 쓸 수 있다. 아니, 초등학생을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컴퓨터를 다룰 줄 알면은 노션을 충분히 쓸 수 있다라는 정도의 단계로 한번 노션을 뽀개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노션 사이트에 들어가 봅시다. notion.so. 첫 화면이 이제 이렇게 나와요. All-in-one workspace다. Pricing 카테고리가 있죠. 여기 가보면은 퍼스널 빵달러가 있어요. 0달러. 제가 전에 썼던 게 이 팀이에요. 8달러. 한 달에 멤버당 8달러니까 5명이 다 치면은 40달러니까 40달러면 얼마죠? 4만 얼마 하겠네요. 그 정도 비용이 팀 단위로 하면 나가는데 이걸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였고, 퍼스널 계정에 퍼스널이 있고 퍼스널 프로가 있잖아요. Free for individuals 이거 보면은 여기가 원래 특정 블럭을 제한을 했어요. 내가 쓰는 거에서. 그래서 이 블록이 뭐 몇만 단위가 되면은 유료로 전환을 했어야 했어요. 결국에 유료를 쓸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게 바뀌면서 제한이 없어진 거예요. 근데 제한이 뭐가 있냐면 게스트가 있어요. 내가 팀이 5명이 있어. 그럼 게스트로 초대를 해서 이제 공유를 할 수 있는 거죠. 이게 5명까지는 무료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대박인 거죠. 저는 퍼스널 프로를 써요. 저 혼자 계정만. 그러니까 저 혼자 한 달에 4달러를 내면은 4달러. 무제한 업로드, 무제한 게스트, 버전 히스토리라는 게 있어요. 하나의 페이지가 있으면 업데이트를 하잖아요. 이거를 각각 날짜별로 복구를 할 수 있어요. 파일 백업 해뒀다가 해두듯이. 이것까지가 퍼스널 프로의 기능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퍼스널 프로면 다 할 수 있어요. 나 5,000원 내고 workspace까지 할 수 있다라는 게 되는 거죠. 진짜 뭐 거저죠, 거저. 이제 제 계정을 로그아웃을 할게요. 일단 새로운 계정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해보죠. 개인용으로 지금 만들었다. 다소 시간이 걸려요. 노션이 약간의 단점이라고 하면 중간중간 막 버벅거릴 때가 있기는 해요. 자, 이제 회원가입 금방 했죠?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써있죠? 페이지 추가 누르면은 이제 이런 형태가 나와요. 제가 빈 거에서 써볼게요. 노션 뽀개기.
잡수. 그래서 하면 이제 커서를 누르면 다 사라지죠. 노션의 강점이 자유도예요. 이제 일반적인 노트 페이지가 되는 거죠. 가장 많이 쓰는 게 1번 페이지 만들기, 2번 템플릿 사용하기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넘버링 하는 거 엔터 치면 또 이렇게 바로 말머리가 나오죠. 그래서 이번 거는 목차 만드는 걸 했고, 두 번째는 슬래시의 활용을, 슬래시를 누르면 이렇게 기본 블럭들이 떠요. 이제 이 안에 하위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겠죠. 할 일 목록, 우리가 to-do list라는 게 있죠. 잡수 노래하기, 뭐
이런 걸 했어요. 뭐 구독 100만 달성하기 이런 것들 했어요.
이제 체크하면 이제 쭉쭉 지워지는 거예요. 하이라이트가 있죠. 그 제목 큰 거 하면은 대제목, 뭐 중제목, 소제목을 생략할게요. 그리고 저희는 toggle을 많이 써요. toggle은 그 페이지를 쭉 쓰다 보면은 숨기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냥 상세적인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있으면 뭔가 찾는 게 힘들잖아요. toggle로 잡수 노래하기 그래서 하면 여기서 복식호흡, 날계란, toggle을 딱, 네.
아, 진짜 못 참겠어.
<laughs>
복식호흡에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.
이 toggle을 숨겨놓으면은 잡수 노래하기가 있어. 그래서 일단 내가 노래하기 뭐로 하기로 했지? 열면 이제 쫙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toggle을 굉장히 유용하게 쓴다. 주요한 아이디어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callout 이런 걸, 잡수는 정말 성공할 놈이야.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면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슬래시 확인을 해봤고, 그 다음으로는 데이터베이스 활용이에요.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관리하고 공유할 것이냐. 일단 얘도 슬래시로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. 표가 있겠죠. 표는 여기서 이렇게 활용하면 돼요. 이거 표 써갖고 표, 잡수, 뭐 태그 하면 뭐 이런 필터나 정렬 이런 거 있죠. 일반적인 우리가 쓰는 표를 이렇게 쓰시면 되고, 보드. 이 보드가 제가 아까 말한 트렐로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. 시작 전이다, 리스트다, 진행 중이다, 완료됐다, 이런 프로젝트 형태별로 사용자가 입력을 해서 공유를 할 수 있겠죠. 작업의 진행 단계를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 회사 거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이제 캘린더는 좀 필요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타임라인이라는 게 생겼는데, 캘린더에서 좀 더 시간대별로 확인할 수 있게끔, 사실 기존의 노션의 캘린더는 그냥 그날 뭐 한다 정도 목록만 확인할 수 있지 시간 단위로 이렇게 정리하기는 어려웠거든요. 이 타임라인이라는 게 생겼는데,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거에서 간트 차트라는 개념이 있어요. 시간대별로 이런 업무 계획이나 이런 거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뭐 그런 개념으로 많이 쓰였어요. 그런 용도로 나오지 않았을까 정도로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정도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는 형태가 있다. 디자인 파트에서 쓸만한 템플릿 정리해 놓는 거죠. 데이터베이스. 디자인 시스템을 만든다. 얘 로고가 있고 뭐 아이콘이 있고 이런 거 정리해 두는 거죠. 데이터베이스. 뭐 교육적에 어떤 클래스가 있었다. 그래서 뭐 클래스를 나눠 갖고 정리를 해 놓는 거. 노션이 나오면서 홈페이지 대체가 거의 됐어요. 우리 회사도 지금 홈페이지를 없애려고 하거든요. 노션으로 대체가 충분히 가능해요. 위키.
이 위키라고 하면은 일단 이걸 시작할 때 뭐를 해야 되냐, 지침이 뭐냐, 제작 프로세스는 뭐냐, 규칙이 뭐냐, 이런 것들을 다 여기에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라이브러리 개념으로 누가 와도, 신입이 들어와도 이렇게 일을 하면 되겠다를 알 수 있겠죠. 채용 공고도 노션으로 정리를 해요. 이거를 보드별로 정리를 한 거죠. 완료했다, 진행 중이다, 예정이다. 어떤 채용 과정을 겪고 있다, 프로세스가 나올 수 있고, 클릭하면은 이 사람과 관련된 뭐 급여가 뭐다, 기본 직무가 뭐다, 이런 것들이 정리가 다 되는 거죠. 템플릿이 좀 많이 업데이트가 됐어요. 되게 좋아진 게 클럽홈이 있었죠, 교육 쪽에. 클럽홈은 우리 내부용 페이지예요. 팀 내부용 페이지로 이렇게 구성을 하면 될 거다. 항목이 정리가 됐죠. 그러니까 회의록이라는 게 있고 외부 연락할 거, 이 팀 공유 공간이다. 인사부 파트를 보면 인사부에 회사 홈이 있어요. 여기는 진짜 회사 홈페이지. 구성을 보면 새 소식이 있죠. 그리고 우리 회사의 사명, 이게 뭐 보통 기업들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면 다 이게 있거든요. 그리고 회사의 2021년 목표가 뭐냐, 그런 것들이 이렇게 팀별로 정리가 돼 있고, 구직을 하는 입장에서도 이걸 사전에 볼 수 있으면 너무, 너무 좋은 정보가 되거든요. 이 회사는 일을 할 때 어떤 근무 수칙이 있고 휴가 정책이 어떻게 되고 복리후생 정책이 뭐고, 이거를 외부에 공개를 하는 거예요. 채용을 할 때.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이런 정책이 나와 있는 건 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나 왜 이렇게 어지럽지?
좀 쉴까요? 아무래도?
네, 조금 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.
저번에 노션을 촬영을 하다가 제가 건강상의 이슈로 좀 현기증이 나서 촬영을 중단을 하고 일단 오늘 이어서 찍게 됐어요. 하여튼 좀 다르더라도 양해 바랍니다. 이 화면이 지금 회사 홈이에요. 그래서 이걸 갖고 이제 페이스북 이런 데다 광고를 해서 아, 우리 회사 이런 회사입니다. 들어와서 지원하세요 하는 게 가능한 거죠. 이거를 할 때 장점은 수정이 언제든 가능하다. 아무리 최근에 뭐 윅스나 아임웹이나 이런 게 나와서 블록화되고 수정하는 게 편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뭔가 그 툴을 익혀야 돼요. 노션은 이제 뭐 익히는 게 그거 대비 훨씬 쉽고 언제든지 페이지 이동이나 내용을 정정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강점입니다. 이렇게 이제 템플릿을 활용해서 나만의 템플릿을 또 만들면 됩니다. 나만의 템플릿 만드는 거는 뭐 이렇게 보드 있죠, 보드. 보드로 된 데에 들어가면은 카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죠. 카드 하나를 클릭을 해보면 뭐 여기에 속성을 추가할 수도 있고, 템플릿 생성하세요 요거 있죠. 얘를 눌러야 내 템플릿을 만들 수 있어요. 아까 똑같은 양식이 하나 뜨죠. 그래서 템플릿 잡수 이렇게 할게요. 그래서 이 안에다가 이제 쭈루루 입력을 하는 거예요. 제목이 뭐 이렇게 해놓고 나왔어요. 그러니까 여기 이제 템플릿이 생겼죠. 이게 전체 컨텐츠를 작성을 하는 건데 내가 정리해 놓은 템플릿이 있으면 요것만 클릭해서 요걸로 하면은 여기 이게 쏙 뜨는 거죠. 회의를 하거나 컨텐츠를 뭔가 만들 때 형식을 템플릿을 만들어 놓으면은 요거 갖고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다. 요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회사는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여기 홈에 보면은 우리가 외부에 공개하는 쪽이랑 우리 팀원들이 공유하는 영역을 구분을 해놨어요. 외부에 공유하는 건 이제 페이지로 활용하는 거죠. 링크 스타트업 베타 종료 안내. 저희가 베타 서비스 했는데 종료를 하고 안내 문구를 이제 이렇게 잡아놓은 거예요. 그냥 러프하게. 채용 공고할 때 저희는 이거를 활용을 했어요. 서비스 뭐뭐가 있다 하면 들어가면 보이고, 우리 회사 소개합니다. 소식, 뭐 연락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된다. 팀 누가 있다. 문화가 이렇다. 뭐 채용 이렇게 하고 있다. culture rule 하나 잠깐 볼까요? 우리 회사 유연근무제 하고 있고 유연재택근무제 하고 있고 뭐 유급휴가, 뭐 무급휴가 이런 정책들이 쭉 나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팀 같은 경우도 어떤 사람들이 일하고 있냐, 이제 이분은 사진을 노출을 안 했는데 저나 우리 멤버들이 쭉 있죠. 선남 선녀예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맡고 있는 잡수의 역할, 뭐 founder다, 컨텐츠 플랫폼 경영을 하는데 이런 거 하고 있다. 학력이 이렇고 주요 이력이 이렇다. 보유 자격이 뭐가 있다. 그리고 MBTI 성향이 이렇다. 이제 MBTI 같은 경우는 입사하면은 서로 이제 작업하는 사람들끼리 유형을 좀 이해를 해두면은 아, 얘가 이래서 이러는구나 하고 그런 목적으로 뒀어요. 네, 그래서 전 ENTP예요. 네. 그래서 채용 공고 잠깐 보면은 머신러닝 연구 개발하시는 분을 찾습니다. 역할을 이렇고 자격 이렇다, salary 어떻다 이런 내용들 쭉 하는 거죠. 하나 홈페이지 되는 거예요, 지금 노션으로. 홈페이지 수백만 원 들여갖고 만들 필요가 없어요. 이게 훨씬 편해요. 그래서 얘를 이제 이게 하나의 workspace잖아요. 노션 아이디를 이제 직원분들한테 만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초대를 다 하는 거예요. 우리가 공동 workspace를 여기를 쓸 수 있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초대를 하면 됩니다. 심지어 여기를 웹에서 공유로 돼 있잖아요. 이건 다 보게 해놨으니까 우리들만 보는 공간에는 여기가 이제 비활성화되어 있죠, 공유 부분이. 그럼 이제 우리 여기 초대된 요 멤버들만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서 편집이 가능하냐, 댓글이 가능하냐, 읽기만 가능하냐, 전체 다 허용할 거냐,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 하나만 결제를 해도 우리 팀 멤버들을 무제한으로 여기 들어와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된다. 공유 같은 경우는 공유에서 이 웹 허용하기를 하면은 아무나 편집을 허용할 거냐, 여기 들어와서. 그러면 안 되겠죠, 우리 회사. 댓글 허용할 거냐, 안 되겠죠. 이게 있어요. 검색 엔진에 indexing이 되게끔 하느냐. 그러니까 노션은 우리가 구글에서 여기에 관련된 키워드 하면 검색 걸려요. 이게 홈페이지 기능이 되는데 SEO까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우리가 영상 제작하는 그 프로젝트 관리, 아, 우리는 업로드를 언제 한다, 아이디어 있는 것들, 뭐 이거는 떠오를 때 그냥 러프하게 남기는 거예요. 아, 내일 배움 카드라는 제도를 소개를 해주는 아이디어겠죠. 아이디어 게시자가 뭐 누가 있죠, 여기. 이제 각각 되는 거 체크를 하겠죠. 기획이 들어가 착수가 돼서 완료가 되면 이제 여기로 넘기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이 완료가 되면은 얘를 이제 노션이 촬영 완료로 됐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 상태 보기 값을 몇 개를 뒀어요. 업로드 일정 같은 경우는 여기서 공유를 합니다. 월간 계획을 세우고 할 때 이달의 영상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겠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. 네, 저는 이렇게 분류를 하고 이제 제 개인적인 페이지는 이렇게 이제 개인 페이지에 둬서 관리를 합니다. 이건 클릭 안 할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회사에서 프로젝트별로 정리를 해뒀다. 스타트업 잡스와 링크 스타트업. 이 정도면 뭐 끝난 것 같은데요? 1년 좀 넘게 썼거든요. 근데 이 이외의 것들이 막 뭐 더 필요는 없더라고요. 그냥 거의 문서 공유하고 프로젝트 관리하는데 상태값 보고 누가 작업했냐 뭐 이런 것들 보고 로그 남기고, 그냥 이 영상 하나 보고 그냥 좀 따라 하면은 활용이 가능하다. 회사가 꼭 아니더라도 대학생들도 과제나 이런 거 할 때 협업 툴로 활용을 하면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. 이렇게 해서 노션을 뽀개봤습니다. 어떻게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노션 쓰시면서 좋았다, 이런 건 좋았다, 이런 건 굳이 안 해도 된다 하는 의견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뭐 그게 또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. 네, 이상 이번 영상은 이 정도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스타트업 잡스의 잡스였습니다. 끝!